접을 수 있는 그 선까지만 요걸 놔주면 돼요. 자, 이렇게. 얘는 하얀 끈. 그리고 요거는 다 쓰고 난 일회용 마스크입니다. 그러니까 한 3번 정도 사용한 마스크예요. 참 아깝죠, 버리기가. 요거는 다 소독을 해서 바람에 말려 두었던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햇볕에 이렇게 말려서 사용한 건데요. 이거는 생명이 다 한 거라 이제 요거를 요 끝만 사용할 거예요. 끝만 가위로 잘라 주겠어요. 요거만 쓸 거예요. 요거만. 이렇게. 요거는 그 일회용 마스크의 끈을 버리지 말고 이렇게 소독을 해서 이렇게 바람에 말려두면 됩니다. 버리지 마세요, 이 끈을. 완성! 마스크를 더 만들어 볼까요? 이 마스크 만드는 방법은 우리 집에 오는 손님 중에 사유리라고 있어요. 일본 분인데요. 그 사유리님이 전달해 주신 거예요. 사유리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사유리 고마워요. 사유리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, 이 방법은. 사유리님은 일본 분인데 우리나라 남자분이랑 결혼해서 우리나라에 와서 사시는 분이에요. 그리고 일본어를 가르쳐 주시는 일본어 선생님이십니다.
천연 염색한 요거를 마스크를 만들어 보는데요. 이거 이마트에 가면 아까도 설명했지만 그 육수를 걸러내는 그 걸름망이에요. 걸름, 그 종이. 육수 걸름종이죠. 걸름망. 요렇게 나옵니다. 이마트에 가면 요런 게 있어요.
1921년 9월 어느 일간지에 실린 고무신 광고입니다. 고무신을 순고무 경제화학 광고로 외교관이 승승장구하게 된 것입니다. 그는 을사늑약에 찬성하는 편에 서서 일본으로부터 자작장비를 받고 중추원 고문자리를 얻습니다. 그 이후에 또 고무신 사업을 시작한 것이죠. 왕족부터 서민까지 다 신었다는 대륙 고무신. 그 시작이 친일파 이하영이었다니 좀 씁쓸한 느낌이 남습니다. 영어로 출세하고 고무신으로 부를 이루었던 이하영. 그는 누구보다도 먼저 시류를 잘 읽고 처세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 앞날을 멀리 내다본 사람은 아니었죠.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를 고무신 개발자가 아닌 친일파로 기억하게 됐습니다. 시류를 잘 읽는다는 건 겨우 한 발 앞서가는 것일 뿐, 훗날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는 사람은 그보다 더 멀리 내다본 사람들입니다.
너무 좋죠? 또 완전히 친환경 마스크가 만들어졌어요. 좋아요. 좋아요. 밖에 벚꽃도 활짝 폈고 마스크도 잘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조절하면 돼요. 스타킹 요 끈으로 이렇게. 그러면 내가 만들고 싶은 사이즈만큼 요걸 미리 접어보세요. 그러면 요렇게 폈을 때, 아, 여기에다가 넣어주는 거야. 필터를. 여기에다가. 다시 원위치. 그쵸. 오, 스타킹. 이 이음새가 안으로 가게. 이거를 이렇게 매어서 조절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스타킹 요 끝을 이렇게 매어서 조절기. 핑크색을 또 하나 만들어 볼까요? 이거는 천연 염색할 때 만들어 두었던 손수건입니다. 이렇게 잘 써먹을 줄은 몰랐어. 이것도 미리 한번 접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너무 꽉 조이지 말고 살짝만. 나중에 뒤에 조절을 해야 되니까 내 사이즈에 맞게. 요거는 양파 껍질 염색입니다. 양파 껍질을 염색한 거예요. <laughs> 아기 것도 만들었어. 아기 것도 만들었어. <laughs> 됐어요. 아기 것도 됐어요. 참, 요거는 어머 너무 예쁘죠. 아기 거. 아기 손수건. 아기 면 손수건. 소독을 할 거예요. 지금부터 소독을 해서 천연 염색 마스크들이 소독약을 말리러 나왔습니다. 봄바람에 살살살 날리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벚꽃이 핀 벌판도 보이네요.
그러면 손수건은 빨아서 쓰면 되고, 그 육수 걸르는 그 부직포만 매일 갈아주면 돼요. 스타킹 끈도 빨아서 쓰면 되죠. 소독해서 써도 되고, 스타킹 끈이야 뭐 빨을 게 뭐 있나. 천연염색 마스크가 다 잘 만들어졌어요. 좋죠? 저쪽에 애기 마스크 보러 갑니다. 짠짠! 베이비 마스크.